행복한 결혼학교. 게리 토마스 지음, 씨유피 출판, 신송이 낭독. 일 장 사랑하기와 소중히 여기기. 카니슈타 민트 파사행은 이천십오 년에 태국의 미의 여왕으로 선발되면서 삶이 극적으로 바뀌었다. 데일리메일지에 따르면 미인대회에서 우승한 그녀에게 큰 돈을 벌 수 있는 영화와 광고와 텔레비전 계약이 쇄도했다. 고향에 돌아가자마자 민트가 쓰레기를 줍는 어머니의 발치에 무릎 꿇고 경의를 표하는 사진이 찍히면서 그녀는 인터넷에 큰 화제를 일으켰다. 민트의 어머니는 말 그대로 쓰레기를 주워다 파는 게 생업이었다. 그래서 금이 환영한 딸이 어머니와 상봉한 곳도 쭉 늘어선 쓰레기통 앞이었다. 태국의 신인 유명인사가 된 민트는 왕관과 화려한 어깨띠 차림 그대로였다. 미모의 아가씨가 슬리퍼 차림의 쓰레기 수거인 앞에서 더러운 바닥에 꿇어앉은 사진은 왠지 모르게 숨을 멎게 한다. 민트는 어머니의 생업을 부끄러워하기는커녕 가족을 먹여 살린 명예로운 직업이라 칭하며 어머니의 헌신과 보살핌을 칭송했다. 민트가 우승하기 일주일 전만 해도 이 어머니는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의 태국인에게 투명인간이나 다름없었다. 그런데 일약 유명해진 딸에게 소중히 여김을 받은 덕에 허다한 무리가 사연을 듣고 그녀의 성품과 가치를 알게 되었다. 이는 우리가 사랑하는 이를 소중히 여길 때 벌어지는 일을 잘 보여주는 일화다. 민트는 그저 어머니에게 감사장을 보내거나 어머니를 건성으로 껴안아준 게 아니다. 사람들이 쓰레기를 버리는 곳에 그녀는 드레스를 더럽혀가며 꿇어앉아 평복 차림의 여인에게 큰 절을 올렸다. 민트는 어머니의 발치에 무릎을 꿇으면서까지 눈에 보이게 존중과 연모와 감사와 경의를 표했다. 일부러 상대를 주목하고 진가를 알아주고 존중하고 귀히 여겼다. 바로 이런 모습을 가리켜 소중히 여긴다고 말할 수 있다. 민트는 가슴속에 뭔가를 느꼈고 머릿속에 뭔가를 믿었고 몸으로 무릎 꿇어 뭔가를 표현했다. 이 딸은 어머니를 소중히 여겼다. 무엇이든 특별 대우를 받으면 모두의 시선이 거기로 끌리지 않던가. 워싱턴 디씨를 걷고 있는데 소형 국기를 단 자동차를 검은색 에스유브이 경찰차 행렬이 호송하고 있다면 알다시피 차에 탄 사람은 요인이다. 그 사람은 보호받고 있다. 보석이 박힌 약혼 반지를 신발 상자에 두는 사람은 없다. 렘브란트의 그림을 아이스캔디 막대로 만든 액자에 끼우는 사람도 없다. 조지 워싱턴의 자필로 된 진품 문서를 컵받침으로 쓰는 사람도 없다.
물건을 취급하는 방식을 보면 그것을 소중히 여기는지 아니면 무관심하거나 하찮게 대하는지 알 수 있다. 참으로 소중히 여기는 물건이라면 일부러 돋보이게 하고 보호하고 애지중지한다. 내가 보는 가치를 남들도 보고 인정하고 확언해 주기를 바란다. 미술품 수집가가 유독 진귀한 작품을 전시할 때는 이것저것 수도 없이 많은 액자를 살펴보고 이리저리 조명 각도도 여러 번 살피고 전시할 벽도 이것저것 따져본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누군가를 소중히 여기면 시간과 생각과 수고를 들여 그 사람을 존중하고 알리고 보호한다. 배우자를 소중히 여기는 태도를 가꾸면 당신의 결혼 생활이 관계적, 정서적, 영적으로는 물론 신체적으로도 격상된다. 관계의 목표 설정이 달라지고 결혼 생활을 보는 각도도 완전히 달라진다. 소중히 여김은 내면의 실체로 시작되는 듯 보이지만 언제나 행동으로 나타난다. 그리하여 당신의 결혼 생활에 혁신을 몰고 온다. 등한시되는 말. 수많은 부부가 결혼할 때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기로 서약했다. 사랑 부부는 거의 누구나 이해하고 알아듣는다. 헌신하고 상대를 앞세우고 섬긴다는 뜻이다. 하지만 배우자를 소중히 여긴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 그냥 뒤에 따라붙는 말에 불과할까? 왜 결혼식 때 딱 한 번 말하고는 그 뒤로는 거의 언급조차 하지 않을까? 서로 소중히 여긴다는 의미를 탐색하고 이해하면 부부관계가 풍성하고 깊어지고 영적으로 강건해진다. 소중히 여김이란 그저 선심성 발언이 아니라 결혼 생활에서 우리가 무엇이 되어 무엇을 하도록 부름을 받았는지 더 잘 알게 해주는 개념이다. 서로를 참으로 소중히 여길 줄 알면 결혼 생활이 의무에서 즐거움으로 변한다. 부부관계가 헌신을 넘어 귀중한 최고 우위로 올라선다. 소중히 여김은 결혼 생활에 노래를 더해주는 선율이다. 소중히 여긴다는 단어는 안타깝게도 사람보다 물건과 추억에 더 널리 쓰이지만 그런 일반 용법으로 미루어 말뜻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소중히 여기는 물건이라면 당연히 보호하고 억대의 벤츠를 차 문도 열고 열쇠도 꽂은 채로 길가에 두지는 않는다. 애지중지하고 와서 내 새 차 좀 구경하시게 부드럽게 대하고 험한 노면을 피한다. 양분을 공급하고 엔진오일을 교체하고 정비한다. 일부러 정성을 쏟는다. 자주 세차하고 깨끗이 닦는다.
소중한 물건일수록 귀히 여기게 마련이다. 그만큼 그 물건을 생각한다는 뜻이고 생각할 때마다 큰 기쁨을 느낀다는 뜻이다. 그 물건에 대한 애정이 각별한 탓이다. 뭔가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그게 자신에게 중요한 물건임을 일부러 밝힌다. 그리하여 그 물건을 드러낸다. 새로 약혼한 여자는 친구나 동료에게 약혼 반지를 보여줄 때가 얼마나 많은가. 새 차를 사서 신나는 사람은 친구들에게 밖에 나와 자신의 새 애인을 보라고 할 때가 얼마나 많은가. 이것을 관계에 적용해보자. 누군가를 소중히 여기면 당연히 상대를 보호한다. 물리적 보호만 아니라 정서적, 영적 보호일 수도 있고 명예나 건강을 보호해줄 수도 있다. 또 상대를 부드럽게 대한다. 자신에게 더없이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이다. 또 상대에게 양분을 공급할 방법을 찾아내고 적어도 가끔은 일부러 정성을 쏟는다. 또 소중한 사람일수록 귀히 여긴다. 일부러 상대를 생각한다는 뜻이고 생각할 때마다 큰 기쁨을 얻는다는 뜻이다. 그 사람을 떠올리면 미소가 머금어진다. 이런 애정을 가꾸면 당연히 상대의 가치를 남들에게도 보여주고 싶어진다. 그래서 방법을 찾아 사람들에게 배우자를 드러낸다. 배우자의 장점을 보고 그들도 나처럼 기쁨을 얻도록 말이다. 어떤 의미에서 사랑이 결혼 생활의 양분이라면 소중히 여김은 결혼 생활의 맛이다. 사랑은 필요를 채워주고 소중히 여김은 혀를 자극한다. 너무나 소중한 사람. 은어사전에서 소중하다는 단어는 믿어지지 않을 만큼 놀라운 사람을 가리키는 말로도 쓰인다. 그녀는 너무 소중한 사람이다. 바로 그 문장. 그녀는 너무 소중한 사람이다의 문체로 쓰인 책이 성경의 아가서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사랑을 다룬다면 아가서에서는 소중히 여김이 잘 담겨 있다. 사랑은 너그러운 이타심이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소중히 여김은 열렬히 매료된 상태다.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아가서 사 장 십 절. 사랑은 조용히 삼가는 편이다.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소중히 여김은 당당히 소리 높여 자랑한다. 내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어 많은 사람 가운데에 뛰어나구나. 아가서 오 장 십 절.
사랑은 남을 생각할 때 이타적이다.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소중히 여김은 사랑의 대상을 생각할 때 칭송한다. 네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아가서 이 장 십사 절. 사랑은 상대의 최악의 상태를 바라지 않는다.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고린도전서 십삼 장 육 절. 소중히 여김은 상대의 최선의 상태를 경축한다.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아가서 일 장 십오 절. 사랑은 많이 참는다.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 소중히 여김은 많이 즐긴다. 입은 심히 달콤하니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아가서 오 장 십육 절. 사랑은 헌신이다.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에서 팔 절. 소중히 여김은 기쁨과 열정이다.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아가서 일 장 삼 절. 사랑과 소중히 여김은 경쟁하지 않고 서로를 보완해 완성한다. 당연히 양쪽이 겹쳐질 때도 있다. 힘써 소중히 여길수록 사랑도 더 자라게 된다. 남자들이여, 아내가 당신에게 바라는 바는 헌신한다는 의미의 사랑만이 아니다. 아내는 당신이 자신을 소중히 여겨주기를 바란다. 절대 당신을 떠나지 않고 당신에게 헌신하겠소에서 그치지 않고 이런 말까지 듣기를 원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아가서 이 장 이 절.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아가서 사 장 칠 절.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네 눈으로 한번 보는 것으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아가서 사 장 구 절. 그리고 여자들이여, 알고 보면 소중히 여김을 받는 남편이 가장 행복한 남편이다. 내 친구가 남성 친구들 일곱에게 물었다. 아내가 자네를 사랑하는가? 일곱 모두 그렇다고 답했다. 이번에는 그가 아내가 자네를 좋아하는가? 라고 물었더니 모두가 한결같이 아니라고 답했다. 일곱 명의 남편 모두 사랑받는다고 느끼지만 소중히 여김을 받는다고 느끼지는 않았다. 남편들은 아내에게서 이런 말 듣기를 원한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아가서 이 장 삼 절.
남편을 소중히 여기면 그를 더 가까이 하고 싶어져 결혼 생활의 온도가 높아진다. 내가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찾으리라. 아가서 삼 장 이 절. 남편을 소중히 여기는 아내는 그의 가장 탁월한 자질 쪽에 집중하게 되어 결혼 생활의 만족도가 높아진다. 입은 심히 달콤하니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로다. 아가서 오 장 십육 절. 다행히 우리는 배우자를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울 수 있다. 그것은 단지 느낌만은 아니다. 배우자를 소중히 여기는 느낌이 들게 해주는 영적, 관계적 실천이 있다. 그대로 행동하면 정말 마음으로 상대를 귀히 여기게 된다. 소중히 여김을 배우면 실제로 기쁨과 보람과 행복과 만족이 싹튼다. 논리적으로 맞아들지 않는 듯해도 믿음으로 실천하면 통하는 영적 실체가 있는데 소중히 여김도 그중 하나다. 그냥 통한다. 우리의 결혼 생활은 예의 바른 공존이나 기본적인 우정으로부터 그보다 훨씬 높은 차원의 영적 소명으로 격상될 수 있다. 서로를 참으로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우는 그 소명이 바로 이 책의 주제다. 이것은 결혼 여정이기 이전의 신앙 여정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가르친다. 우리 마음이 실수가 많은 사람을 소중히 여길수록 빚어지려면 성령의 능력이 필요하다. 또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를 깨우쳐 주어야 한다. 하나님도 실수가 많은 우리를 소중히 여기신다. 당신의 결혼 생활이 거의 정체되었거나 조금이라도 진부해졌다면 이제부터 부부간에 서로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울 수 있다. 하나님은 자신이 우리를 소중히 대하시듯 우리도 배우자를 소중히 대하도록 가르침과 능력을 주실 수 있다. 거기에 우리의 희망이 있다. 지금까지 많은 결혼 서적을 통해 당신은 사랑하라는 도전을 받았다. 이 책의 도전은 소중히 여기는 일인데 그러면 당신의 사랑이 전혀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려진다. 소중히 여기는 나의 성경적 행위를 통해 배우자는 능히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본연의 자신이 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나도 더 본연의 자신이 되어간다. 그 결과 결혼 생활이 더 귀하고 잘 소통되고 만족스럽게 느껴진다. 성경적 결혼의 주요 요건인 사랑을 축소할 마음은 추호도 없다. 사랑은 언제나 성경적 관계의 근간이다. 그러나 소중히 여김의 특별한 속성을 공부하면 사랑이 광택을 입어 빛을 발한다. 그리하여 우리 삶과 부부관계에 특별한 윤기가 더해진다.
결혼을 향한 더 높은 비전. 우리 관계가 하도 좋아서 죄책감이 들 때도 있어요. 제클린과 도니는 결혼한 지 십일 년 되었다. 두 사업체의 소유주이며 열 살 이하의 세 딸을 두었다. 이 부부가 서로 소중히 여기는 방식은 전염성이 있다. 내가 그들에게 강연한 날이 삼월 이십일일이었는데 마침 그날은 그들의 첫 데이트 기념일이었다. 둘은 애정을 담아 그날을 제클린과 도니의 날이라 부른다. 결혼 생활은 본인들의 말로 온통 춤판이다. 부엌이 너무 좁아 고개 비행단처럼 신속정확하게 지나다녀야 하기 때문이다. 그래도 서로 걸려 넘어지지 않고 좁은 공간에서 용케 모든 일을 해낸다. 도니에 따르면 그게 우리 부부의 삶을 가장 잘 보여주는 그림이다. 제클린과 도니는 둘 다 화목한 성격, 본인들의 표현. 의 막내 출신으로 늘 공들여 소통을 유지한다. 텔레비전도 혼자 보는 일이 없는데 그러려면 타협이 필요하다. 도니는 내가 아내와 함께 드라마 내슈빌을 보아야 한다면 아내도 나와 함께 드라마 에이전트 오브 쉴드를 본다라고 말했다. 이들은 개인의 취미생활 때문에 둘 사이가 멀어지기를 원하지 않는다. 일 때문에 멀어지는 것도 싫어 아예 같은 사무실에서 일한다. 서로 호흡이 척척 맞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 소중히 여기는 부부임을 알 수 있다. 도니는 제클린의 기분을 간파해 말없이 포도주를 따라주거나 초콜릿을 가져다 주는데 달인이다. 아이들 치닥거리로 너무 힘들어지거나 업무와 생활의 스트레스로 심기가 불편해지기 이전의 말이다. 교회에서 봉사할 때도 십오 분간의 휴식 시간에 서로를 찾는다. 둘이 함께 걸을 때면 손을 잡거나 팔짱을 끼어 신체를 접촉한다. 말에도 의지가 실려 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이런 말을 주고받는다. 난 당신이 제일 좋아요. 평생 함께 걸어도 될까요? 이들처럼 서로를 보호하고 진가를 알아주는 여러 방식이 책 전체에 쭉 소개될 것이다. 처음부터 그들을 소개하는 이유는 내가 말하는 이런 결혼 생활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보이기 위해서다. 물론 힘들어도 끝내 참고 이겨내는 부부들의 사연도 필요하다. 하지만 결혼 생활이 달콤하고 행복한 차원에 도달한 부부들의 이야기도 필요하다. 바로 이것이 이 책을 통해 고취하려는 부부관계다. 예술계에도 이에 상응하는 대비가 있다. 일 세기 로마 예술의 특징은 실물 그대로의 현실주의였다. 초기 로마의 조각품을 보면 장군이든 여인이든 몸이 실물과 똑같고 많은 경우에 주름살까지 그대로다. 주인공의 대머리, 마마자국, 뚱뚱한 몸, 작은 키도 그대로다. 실제 시민의 실제 모습을 동상으로 옮겨놓았기 때문이다.
같은 시기에 그리스 조각품은 더 이상주의적이었다. 신과 운동선수를 조각할 때가 워낙 많다 보니 대상을 미화하는 경향이 있었다. 최상의 체형, 울퉁불퉁한 근육, 완벽한 아름다움 등 이상을 드러내려는 시도였다. 나의 이전 책에서는 결혼 생활의 어려운 현실을 주제로 많이 다루었다. 두 죄인의 관계라는 때로는 흉한 실상과 결혼 생활의 주름살을 들여다본 셈이다. 그런 의미에서 앞의 책들이 로마식이라면 반면 본서는 좀 더 그리스풍이다. 이제 우리는 이상적 결혼 생활을 보려 한다. 물론 그게 너무 놀라워서 결코 다 성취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힘쓰면 여정이 아깝지 않을 만큼 아름다운 지점에 이르리라 믿는다. 그런 결혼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면 조금이라도 더 높이 도약하고 싶어진다. 본서의 주제는 하나님이 부부에게 서로를 기뻐하는 마음을 주셔서 둘의 관계가 너무 좋아 때로 죄책감이 들 정도로 결혼 생활을 즐기게 하실 수 있다는 것이다. 하나님 말씀에 이혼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부부간에 이를 악물고 꾹 참으며 살고 싶은 사람은 없다. 배우자가 나를 존중하기는 고사하고 좋아하지도 않는 결혼 생활을 누군들 원하겠는가. 우리는 소중히 여김을 받기 원하고 또 배우자를 소중히 여기기를 원한다. 다시 말하거니와 원한다면 얼마든지 그 지점에 도달할 수 있다. 서로 소중히 여김을 이미 중단한 부부라도 말이다. 소중히 여김이 미움이나 무관심이나 그냥 꾹 참기보다 더 유쾌하고 즐겁고 만족스러워 보이지 않는가? 서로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키우고 싶지 않을 까닭이 있겠는가? 서로 소중히 여기지 못하게 우리를 막고 있는 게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내게 상처와 실망과 좌절과 분노를 안겨준 사람을 다시 소중히 여길 수 있을까? 그런 데서 벗어나서 내 부족한 배우자를 끝까지 소중히 여길 수는 없을까? 이제부터 혼인서약 중 흔히들 잊어버리는 이 두 번째 어구에 초점을 맞추어 보자. 소중히 여김이란 무슨 뜻인가?